꽉 차 있는데? 기름, 와, 깊이가 꽤 있네. 근데 밑에도 뭐가 막 찌꺼기가 많아가지고.
야.
물 여기서 버리면 화장실에서 물이 막 넘쳐요.
네네.
저기 화장실.
저쪽 화장실로.
네. 그래서 여기서 그다음부터 뚫었는데 3일을 뚫었어요.
네네. 네.
근데도 여전히 저기서 물 솟아요.
그렇군요.
네.
뚫을 때는 어디서 뚫으셨어요?
그다음에 뭐 여기도 뚫고 여기도 뚫고 뭐 그러는데
여기 두 군데에서만? 화장실에서는 안 뚫고?
화장실은 안, 화장실도 그 다음에 와서 뚫었어요.
네네.
화장실 물 솟으니까.
네네.
그 뚫었는데 또 여전히
소용이 없고.
치, 물이 차 있네.
네.
진짜.
그래, 여기 아예 고여있네.
물이 안 빠지네.
장사가 잘 되시나 보네. 기름이 많은 거 보니까.
<laughs> 그러게요.
넓네. 연대제 다 먹어갖고.
<laughs> 그래. 어느 쪽 방향으로 자, 일단 가봅시다.
네.
거기서부터 막혀있어?
그런 거 같은데요. 있긴 했는데.
저쪽으로 넣어보자.
저쪽으로.
올라가는가?
정팅인가?
왜 나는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? 올라가 버렸다. 일로 올라왔다. 그러네. 그러면 여기서 일단 샤프트를 가져와서 아까 2m 되는 집을 한번 건드려 보자. 일단 얘를 건드려 보면 알 수 있을 거야. 여기 따뜻한 물이 있어요? 장비가 저기도 차에 실어 놓으니까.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입니다.
빠지는 소리 들린다.
쭉 빼고.
예.
뭐예요? 기름?
아,
아이고야. 근데 물이 흘러가는 게 전혀 안 보이네? 그치?
와, 기름인가?
기름이야. 여기는 지금 배관이 멀쩡하잖아요. 넓고. 그런데 저 앞에는 배관이 동그랗게 안 보이고 이 두꺼운 기름들이 지금 위아래로 쌓여 있어요. 그러니까 좁아진 거예요. 근데 사장님들이 오셔서 뚫을 때 저 사이만 왔다 갔다 했지 요거를 원래대로 넓혀주지 못하니까 얼마 못 쓰고 또 막히고 요만큼 구멍 뚫으면 물 빠졌다가 또 막히고 반복되는 거예요. 지금 저거 보이는 걸 다 넓혀주는 작업을 해야 돼요. 우선은 내시경을 빼고 약간 말랑말랑하게 해놓고 너무 뜨거우면 또 안 되니까.
네.
물이 잘 내려가는 것 같지만 좁아져 있으니까 금방 다시 막혀요. 앞에서부터 없애야 된다.
네.
아까 물 쫙 빠졌는데 지금 다시 차죠?
또 막힌 거야?
네, 다시 막힌 거예요. 이걸로 안 되고 22로 가자, 22.
네. 22mm요.
얘도 얼었네? <laughs> 얘도 얼었어.
얼었어요?
바깥에 집수정 나가서 물이 나오나 한번 봐봐.
이거 완전 집수정이 얼었.
물이 절로도 안 나가는데.
집수정에 기름물이 가득 차 있어요.
나가질 못해?
네.
이거 어디로 나가는 거지?
나오는 건 이쪽에서 나오고요.
네네.
나가는 건 이쪽.
이쪽으로.
네.
우와, 깊이가 꽤 있네. 근데 밑에도 뭐가 찌꺼기가 많아가지고.
안에 물 꺼야 될 것 같은데? 그죠?
네.
석션 꺼내. 잠깐, 잠깐. 이건 정화조인데? 으차. 잠깐. 얘는 또 이걸 열어야 되는 거잖아.
아이고,
뭐야, 기름 다 찬 거야?
여기도 뭐 많이 막혀 있는데?
정화조 언제 푸셨어요?
작년 11월 달에.
그럼 풀 때 지났잖아요.
1년 전이네?
정화조 부르셔야 되겠는데?
꽉 차 있는데? 기름.
이게 다 기름 같은데? 휴지하고 우선은 석션을 하자.
휴.
도와주세요.
네.
아니, 왜 얘를 정화조로 뺐을까?
얘가 요렇게 이어질 수도 있는 거죠?
어이가 없네. 아니, 기름이 다 정화조로 들어갈 텐데 그러면.
그니까.
아유, 제일 추운 날 이게 뭐 하는 짓이니? <laughs>
아씨, 하필 영하 10도 이상의.
자, 14도 버리자. 10번 해야 될 것 같은데. 열 잡아. 배관 보이면 얘기하고. 이 상태에서 석션 그만하고 22 가지고 나서 여기서 이쪽 뚫을 거야.
네. 22mm로.
야, 뭐야, 지금 석션 그만하더라도 나 혼자 버리라고?
아, 이거 한번 버리고. <laughs>
아이고. 자, 놓고 우리는 안에 들어가서 뚫을 거야. 물 떨어지고 많이 좁아져 있네.
여기도 기름기 남아있네.
오케이. 샤프트로 뚫읍시다. 오케이.
오케이.
저 앞에서부터 뚫어올게.
네, 여기까지 왔네요.
근데 왜 안 돌아가는 거야? 있어, 저 앞에?
기름이요?
내시경 쑥 들어가 봐.
아, 이런가.
여기 있네. 기름?
기름인 것 같아요.
야, 그거 샤프트로 안 된다.
네.
그러면 저쪽에서 거꾸로 내시경 넣어보자.
오케이.
뭔 말인지 알지?
네.
집수정에서
오케이. 어허.
거꾸로 올라갈 수가 없네.
그러니까.
그럼 결국 안쪽에서 22mm로 하는 수밖에 없어. 여기서 떨어지나?
얘는, 아, 그러네.
떨어졌어?
떨어졌어요, 떨어졌어.
오케이.
오케이.
좋아. 그러면은 물 틀고 여기서 더 안 들어가는데 바깥에 한번 봐봐. 소리가 나거나. 여기까지만 들어가면 되는 거야. 쭉 뽑게 이제. 저 바깥에 또 찼어. 얼른 가서 샤프트 얼른 하자.
아까 찼어요? 네, 들어간 것 같아요.
여기도 다시 막혔어.
다시 막혔다고요?
미치겠다.
잠시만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아, 감사합니다. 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휴. 이거 소스.
얹어서? 네네네.
여기 짱.
와.
야, 이거 진짜 맛있는 거네.
와, 이거, 그러게.
잘 찍어라. <laughs>
네. 고수.
매장 고소.
고수 주세요? 저는 고수는 안 먹어요.
저희도 안,
안
네.
예, 예.
뺐어요. 고소 안.
아, 그래? 아예 들어가 있어요?
아, 이 들어가 있어요? 그거 먹을게요.
들어가 있으면 먹겠습니다.
들어가서 먹을게요.
드세요.
잘 먹을게요.
와, 잘 먹겠습니다.
와, 이런 식으로 또 처음 먹어보네.
그니까요.
음, 음.
어때요?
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맛있어요?
와.
음.
여지껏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쌀국수예요.
음.
이거 사진 찍어야겠다.
이거 찍어서 어사장님 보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고수가 맛있는데?
그니까요.
맛있어요.
생각보다 맛있네요. 진짜 베트남 쌀국수네요.
오늘부터 우리는 이제 하수가 아니고 고수예요.
고수 <laughs> 고수 먹고 이제 고수 먹는.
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내시경을 이 상태에서 다시 봤으면 좋겠는데.
일단 더 밀어 넣으시고 내시경 보시는 거죠?
네. 내가 중간까지 넣고 난 다음에 내시경 넣어볼게.
네.
오케이. 밀어버려. 여긴 좀 안 좋은 곳이고. 어휴. 샤프트로 되겠니? 아, 쉽지 않을 것 같아, 샤프트로는.
쉽지 않을 것 같아요.
여기까지.
여기까지요? 네.
좀 뺍니다.
네.
거기 남겨두고 일단 뒤로 와요. 잠깐 한번 그냥 돌려볼게.
갑니다. 자, 들어가봐요. 뒤로 오면서 내시경 남아있는 거 한번 쭉 봐봐. 마무리 쭉 뽑습니다. 그냥 뽑아도 된다.
네.
끝났어.
네. 고생하셨습니다.